안녕하세요. 폴댄스 강사 조수정입니다. 오늘은 어떤 동작이냐 궁금하시죠? 오늘은 side chair라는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. Side chair 라인에서 elbow grip으로 change 가는 것까지 한번 해볼게요. 저번 시간에 보시면 arm grip이라는 거 한번 알려드렸어요. Arm grip은 겨드랑이, 그리고 elbow grip은 팔꿈치 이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Arm grip 그리고 elbow grip 꼭 기억해 주시고, 오늘은 side chair를 하는데 그 상태에서 elbow grip으로 할 수 있게끔 연습 한번 연결해 볼게요. 자, 오늘 side chair 한번 해볼 건데요. 사이드는 한쪽 방향에 있는 거 보고 사이드라고 영어로 하죠. 자, 똑같이 chair는 의자에 앉아있는 듯하게 했다고 해서 chair라고 하는데, 똑같이 사이드 방향에서 양발이 올라와서 꼬아주실 거예요. 양발을. 자, 똑같이 ankle climb 올라간 상태에서 몸 일자 밸런스 한번 만들어 주실 거예요. 그러면 그 상태에서 chair를 꼬아주실 거고, 자, 그 상태에서 완성이 됐다면 elbow grip까지 바꿔보실 건데요. Elbow grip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elbow예요. 자, elbow를 잡으실 때는 팔꿈치를 건 상태에서 손 방향이 주먹이 항상 내 얼굴 방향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되세요. 혹은 엄지손가락이 얼굴 방향이 올 수 있도록 꼭 만들어 주세요. 자, 다시 그대로 ankle climb 일단 한번 올라가신 상태에서 왼손 위에 그대로 구스를 짚고 몸 일자를 만들어 주실게요. 천천히 오른발 위에 왼발 side chair 만들어 놓고 밸런스, elbow change, 다시 한 번 더 손 밸런스 잡고, 자, 완성이 되시면 다시 왼손 위에 오른손 arm grip 잡고 전 시간에 배웠던 arm grip pencil 만들어져서 walking까지. 내려오실 때는 다시 그립 잡고 천천히 힘 풀고 내려오셔서 하시면 완성됩니다.